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 이마트 할인 상품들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주 이십오일 목요일부터 이십구일 월요일까지 할인하고요. 최저가 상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고시카리 햅쌀 십 킬로그램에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목금토 삼 일간만 행사하고요. 배추는 한 통에 강원도 고랭지 배추로 삼천구백팔십 원, 목금토 삼 일간 행사합니다. 일 인당 세 통까지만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한우불고기 샤브샤브 일 등급 그리고 일 플러스 등급으로 팔백 그램씩 준비되어 있는데요. 일 등급은 이만 팔천팔백 원, 일 플러스 등급은 이만 구천팔백 원, 광어회는 삼백육십 그램 내외로 이만 구천삼백팔십육 원, 광어 필렛회는 백 그램에 육천구백구십삼 원이고요. 달링다운 와규 전품목은 신세계 포인트 적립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이마트 앱 산지직송 서비스인 오더투홈은 자연송이가 오백 그램 한 박스 준비되어 있는데요. 십팔만 구천 원이고요. 거제 해녀 돌멍게가 이 킬로그램 삼만 오천 원으로 한정 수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상품 큐알코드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휴사 포인트, 에스오일, 이원 오렌지, 오케이캐시백, 마이신한 포인트를 신세계 상품권으로 교환하실 수 있습니다. 제휴사 오천 포인트라면 신세계 상품권 오천 원으로 바꾸실 수 있는데요. 이마트 전점 그리고 트레이더스 전점에서 교환하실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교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양념 엘에이식갈비 팔백 그램 한 팩에 이만 이천구백팔십 원, 육전용 소고기는 육백 그램에 만 팔천팔백 원이고요. 저탄소 인증 사과 배는 한 팩에 세 개씩, 사과는 만 사천삼백팔십사 원, 배는 만 오천백팔십사 원, 백화수복은 칠백 밀리리터에 사천육백이십 원, 동태포는 오백 그램에 구천오백팔십사 원, 반건조 백조기 대사이즈로 삼천오백팔십 원, 반건조 부세조기는 대사이즈 팔천구백팔십 원, 특사이즈는 만 구백팔십 원 되겠고요. 껍질 없는 황태 제사포는 팔십 그램짜리 칠천구백팔십 원, 구십 그램은 팔천사백팔십 원입니다. 국산의 힘 유기농 깐밤 백육십 그램에 칠천구백팔십 원, 돼지 모둠구이 대전 신세계 포인트 적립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토종닭 전품목 신세계 포인트 적립 삼십 퍼센트 할인, 믹스넛 전보 구천구백팔십 원으로 일 킬로그램 한 통 가격입니다. 깐 쪽파 기획으로 삼백 그램은 이천구백팔십 원이고요. 햇연근은 한 봉에 오천구백팔십 원, 파머스픽 새송이는 한 봉에 이천구백팔십 원, 깐마늘 삼백 그램은 삼천백팔십사 원이고요. 안동 간고등어는 한 팩에 두 미 오천오백팔십육 원, 생 제주 은갈치는 삼십 퍼센트 할인, 스시 뉴베스트팩 초밥 열여덟 개짜리는 만 오천구백팔십사 원, 초새우 초밥 열 개는 칠천구백팔십사 원, 팜덕 스모크 훈제오리 오백 그램은 구천구백팔십 원입니다.
팔도 비락식혜 그리고 식혜 제로 수정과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일 점 오 리터씩 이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느린 식혜 세 개짜리 기획 일 리터 세 병으로 만 천구백팔십 원, 피코크 김유조 안동식혜 삼 종, 그리고 이천쌀로 만든 명인식혜는 신세계 포인트 적립으로 이십 퍼센트 할인 행사합니다. 오뚜기 컵라면 열다섯 종 네 개 이상 구매 시 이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씨제이 비비고 통오징어 만두, 통새우 만두는 칠천구백팔십 원씩 투 플러스 원, 오뚜기 냉동치킨 전품목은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 종가 막김치, 전라도 막김치 일 점 이 킬로그램씩 만 삼천구백 원이고요. 자연주의 참기름은 삼백 밀리리터 한 병 만 삼천구백팔십 원, 소아나무 비피더스 명장 백이십오 밀리리터 열두 개 사천사백팔십 원이고요. 오가닉 컬러크런치 그래놀라 사 종은 삼백 그램 용량으로 만 천구백팔십 원씩 두 개 이상 구매 시 오십 퍼센트 할인합니다. 이마트 단독으로 롯데 빼빼로와 곰돌찡, 토끼찡, 이모티콘 증정 기획하는데요. 행사 상품 만 오천팔백 원 되겠고요. 하리보 해리포터 삼 종은 천육백구십 원씩 새롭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휴런 바나바 혈당엔 유산균은 팔십 호에 삼만 구천팔백 원 원 플러스 원, 베지밀 두유 담백한 A, 달콤한 B는 백구십 밀리리터 스물네 개로 만 사천구백팔십 원씩, 로산데스 말백은 구천구백 원이고요. 노브랜드 제품 소갈비찜과 매운 소갈비찜, 돼지고기 김치찜 각각 준비되어 있고요. 가격은 칠천팔백팔십 원씩입니다. 피코크는 커리 삼 종으로 육천구백팔십 원씩 두 개 이상 구매 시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요. 의정부식 부대찌개는 칠천구백팔십사 원 되겠습니다. 이마트 추석 선물 세트 행사카드로 할인받아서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행사카드 이마트 이카드부터 수협은행 카드 그리고 신세계 포인트까지 포함해서 행사카드에 해당되니까요. 이 중 한 가지로 결제하시면 되겠고요. 카드별로 무이자 혜택 주어집니다. 확인하셔서 추석 선물 세트 준비하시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고요. 과일 세트, 한우 세트, 그리고 참굴비 세트, 옥돔 갈치 세트, 곶감 세트, 인삼 세트 등이 준비되어 있고요. 카놀라유와 고소함 가득 참기름 그리고 스팸이 포함된 씨제이 특선 엔오 사만 사천삼십 원, 대상 청정원 종합 십육 호는 삼만 칠천육백팔십 원, 동원 튜나리챔 백 호는 참치와 리챔 오리지널 구성으로 오만 이천구백 원 선물 세트 준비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다양하게 선물 세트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정관장 세트, 커피 세트, 아그라몬트 이공이일 만 구천육백팔십 원, 발베니 십이 년은 십만 칠천팔백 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산지직송 선물 세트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주문하시면 바로 문 앞까지 배송해주는 서비스로 보다 다양한 상품들 큐알코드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선물 세트는 이십칠일 토요일부터 시월 육일 월요일까지 행사하고요.
다음은 오천 원 이하 초저가 상품으로 구성된 이마트 오케이프라이스 브랜드 신상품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냉면사리와 쫄면사리가 일 킬로그램에 삼천구백팔십 원씩이고요. 피티드 그린 올리브 이백삼십 그램 한 병에 천구백팔십 원, 그리고 랜덤 바다 젤리, 정글 젤리가 천구백팔십 원씩 새롭게 선보이고요. 이외 수입 냉동 대패목심은 오백 그램에 사천구백팔십 원, 깐 메추리알 오백 그램 사천구백팔십 원, 영양 혼합 십이 고 이 킬로그램에 사천구백팔십 원, 오케이프라이스 히말라야 핑크 소금김 열두 봉 삼천구백팔십 원, 매콤 달콤 닭강정은 사천구백팔십 원, 카놀라유, 해바라기유, 포도씨유, 올리브유 모두 오천 원 이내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라면도 이천구백팔십 원, 삼천이백팔십 원, 밸런스 크랩도 삼천삼백팔십 원에 사실 수 있습니다. 저온살균 우유 칠백오십 밀리리터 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백미밥은 백팔십 그램짜리 네 개 삼천이백팔십 원, 원물 과자 두 종 천구백팔십 원씩, 검은콩 블랙 구곡 두유, 그리고 무가당 두유 구구도 백구십 밀리리터짜리 열여섯 개 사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내추럴 미네랄 워터 이 리터 여섯 병 천구백팔십 원, 물티슈 백 매짜리는 구백팔십 원, 맛있는 두부 사백 그램 구백팔십 원, 맛있는 콩나물 사백 그램도 구백팔십 원에 천 원 이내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프라이스 생활용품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칫솔 두 개짜리 팔백팔십 원씩 삼 종 준비되어 있고요. 고무장갑 중대 두 개씩 이천구백팔십 원, 천연펄프 삼겹 화장지 열두 롤 사천사백팔십 원, 키친타월 이백 매짜리 여섯 개는 사천사백팔십 원, 이지 트위스트 보관용기 사 종 이천이백팔십 원씩이고요. 라벤더향 섬유유연제 이 점 일 리터 이천사백팔십 원, 오케이프라이스 위생랩 두 종은 이천구백팔십 원씩, 커팅랩은 사천구백팔십 원, 위생장갑과 니트릴 위생장갑은 각 사천구백팔십 원, 에어프라이어 종이 호일 두 종 사천구백팔십 원씩이고요. 종이 용기는 이십 개에 천사백팔십 원, 테이크아웃 종이컵 백 개에 사천구백팔십 원 되겠습니다. 돌아오는 월요일까지 할인하는 이마트 할인 상품들 살펴봤고요. 명절 준비 먹거리부터 선물 세트, 그리고 오케이프라이스 가성비 제품까지 알뜰 구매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알뜰 구매를 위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